시제하고 이거 아, 워크북이었죠. 그냥 편하게 보시면 돼요. 자, 시제 총 12개 중에서 이 바닥에서만 무려 6개를 했었었거든요. 자, 현재 시제부터 다시 생각을 해보면 현재 시제가 뭐였게? 뒤에다 뭐 붙이라고 그랬어요? S 주의하라고 했어요. He, she, it 뒤에 S 붙이는 거예요. 그냥 혼자라서 외로워서 붙여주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할 거고요. 과거 시제에서 유의할 건 뭐가 있을까? 그쵸. 불거 뭐지? 불규칙 동사들 buyed 이런 말이 없으니까 taked 이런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bought 이런 식으로 잘 바꿨을 수 있는지고요. 미래 시제는 진짜 별거 없어요. will이나 will 뒤에 동사만 써주면 되는데 will을 다시 be going to로 풀어 써도 되거든요. 이 be going to는 가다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will로 바꿨어야 돼요. 이 가다 아니에요, 이건. 그럼 be going to 뒤에 go 붙을 수 있게 없게? Be going to 뒤에 go 붙을 수 있게 없게? 있어. 이건 그냥 뭐라고 그냥? 이게 그냥 뭐라고? Will이란까 will. Will이니까 당연히 뒤에 뭐가 붙어도 된다고? Go가 와도 돼. 이 go는 going은 가다가 아니거든. 그냥 will이니까 will. 그러니까 will go 가게 될 것이다. 같은 말이고. 진행형은 최악인 게 ing예요라고 대답하는 게 최악이에요. 뭐 플러스 ing죠. 진행형은 항상 be동사 플러스 ing예요. ing만 있으면 진행형 절대로 아니에요. 그건 동명사예요. Be동사가 있어야 돼서 am, is, ing는 현재 진행, 그 다음 was, ing는 과거 진행, will be ing는 미래 진행까지가 여기 단순 시제고요. 그 다음 넘겨서 현재 완료부터는 2학년부터 쓰는 범위거든요. 현재 완료 기본 모양 뭐였어요? 현재 완료 기본 모양. Have, has, pp거든요. 그래서 have랑 has는 구별 잘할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해석 방법에 따라 총 네 가지가 있고, 그리고 그냥 단순 과거랑 구별할 수 있어서 쓸 수 있어야 된다. 뭐 just, already, yet이랑 쓰면 완료고요. 뭐 ever, never랑 쓰면 경험이고요. for랑 since랑 쓰면 계속이다. 그리고 결과는 뭐뭐 해버렸다로 해석해주면 된다는 것까지가 시제 총 내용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총 아, 현재 완료가 있으면 그럼 무슨 완료도 있을까? 여긴 안 나오지만. 과거 완료도 있을 거고 미래 완료도 있을 거거든요. 그거는 다음 학년 가서 배울 건가 봐요. 3학년 책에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워크북을 폈어야 되는데 내가 워크북을 못 폈네. 새바닥 이고 그냥 한 줄씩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다. 그래도 한 명이 더 필요하구나. 좀 돌려야겠다. 돌릴 생각 별로 없었는데.
안 뺄 거예요. 했던 사람 또 할 수도 있어요. 예은인 것 같습니다. 예은이가 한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은 말 그대로 1, 2, 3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달래요. 어떻게 할까요?
2번.
왜 2번일까?
그냥
<laughs> 맞아. 바닷물은 짜다라는 거는 그냥 사실이니까. 팩트라서 그래요. 말 그대로 팩트는 항상 현재랑 써줘야겠죠. 사실이니까. 그다음에 2번에
2번.
응?
2번이.
왜 ate일까?
과거에.
Ago에 동그라미 치면 과거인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럼 3번에는요?
Is.
응?
Is.
He is a singer someday 뜻 혹시 몰라서 그런 걸까? Someday 뜻은 언젠가거든. 언젠가면은 언젠가 가수가 가수이다보다는 가수가 될 것이다가 더 어울린다. 그쵸? Someday는 미래랑 쓰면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정답 4번으로 갈게요. 그 다음 4번에 I have studied 하면 뜻 어떻게 되게?
나는
어? Since I entered middle school. 중학교에 입학한 이후로 중국어를 어떻게 공부했을까? 쓸게요. 계속. 계속인지 어떻게 하냐고 since랑 썼으니까. 중국어, 아니 중국어란다. 중학교 입학한 이후로 계속 중국어를 공부해 왔다 치면 될 것 같고요. 다음 할 친구는 지원인 것 같아요. 지원이 갈게요. 초등학교 있는 것 같아요. 지원이가 것 같아요. 그리고 6번에 응?
5번, 5번
아, 미안. 안 했구나. 5번에는요. My brother?
Goes
왜 현재 써야 될까요?
every
Every Sunday는 맞아요. 습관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런 거 항상 현재랑 써야 되고 3인칭이 제일 중요한 건 S 잘 붙일 수 있는지였어요. 그 다음에 지원아 6번에
3번
어디가 이상한데요?
Yesterday.
Yesterday는 뭐랑 써야 돼요? 그러면 바르게 고쳐보세요. 뭘 하나를 빼면 돼. 그냥 어?
Have
Have를 삭제해볼게. Have를 삭제해야 맞는 말이야. I lost my necklace yesterday고요. Necklace는 목걸이고요. Bracelet은 손목 팔찌예요. 저 어제 이걸 잃어버렸다. 그 다음 7번에
4번
어디가 이상해요? 우주에는 공기가 없다. Was가 아니라 is로 가야 되고요. 과학적인 사실이라서 is, 현재가 어울릴 것 같아요. 8번에
3번 3번
음? 어디가 이상해요?
가지다는 진행으로 쓸 수가 없어요. 고쳐보세요. 그냥 스포츠카를 가지고 있다고 할 거니까 have 하지 말라고 한 것 같은데 he, he, he. S 좀 붙여. 그러면 해, have 쓰고 어딨어. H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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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s. 제발 좀. 일단 9번에 어디가 이상해요? 아, 어떻게, 뭐 때문에 2번이에요? Last week니까 과거랑 어울릴 거고 tomorrow니까 미래가 어울리는데 will meet가 앞에가 안 맞으니까, 그쵸? am going to meet나 will meet 골라주면 정답은 2번밖에 안 남을 거예요. 다음 거는 <laughs> 너네 둘만 하는 거 아니야? 문제 소지가 있어. 얘는 4번 왜? Yesterday는 과거랑 어울리니까 그 다음에 since가 있으니까, 그쵸? 이거 지금 비가 그쳤으니까 쓸 수 없는 말이긴 한데 해석 좀 해주세요. It has rained since last night는 어젯밤부터 이후로, 뭐 부터도 맞아요. 어젯밤부터 비가 계속 내렸다. 그래서 이것도 계속이었어요. 그래서 두 개 다른 거예요. It rained yesterday면 어제는 비가 왔는데 오늘 맑을 수도 있는 거고요. Has rained 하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비가 내리고 있어서 지금도 비가 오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11번이고요. 같은 거 고르래요. 뭐 골랐어요? 이거 좀 어려운데. 어렵다기보다는 왜 5예요? 이거 뭐로 쓰인 것 같아요? 일단 같이 쓰는 게 있어요? 없죠. 그럼 1번에는 같이 쓰는 거 누구에 동그라미 쳐야 돼요? No, since가 있잖아. since가 있으니까 뭐라고 쓸까 옆에? 계속이라고 쓸게요. since가 있으면 계속이에요. 이건 앞으로도 절대로 안 바뀔 진리거든요. 그다음 2번에는 never에 동그라미 치세요. 본 적이 없으니까 뭐라고 쓸까요? 경험이라고 쓸게요. 그 다음 3번에 already에 동그라미 칠게요. Already는 뭐게? 아니, already잖아. Already. 나 이렇게 한국어 쓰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 사실. 근데 already가 이응이랑 리을이니까 완료라고 그냥 외우라니까, 이거. 이거 완료예요, 완료. 그래서 3번은. 그럼 4번엔 뭐가 보여요? For에 동그라미 치세요. 제발. For가 있으니까 뭐게? 계속, 계속, 계속. 해석해보면 계속이 들어가. 5년 동안 계속 그 쇼를 좋아해 왔대. 그러면 1번이나, 보기나 아니면 5번 같은 경우 같이 쓰는 사인이 있어요, 없어요? 힌트가 나와요, 안 나와요? 힌트 없죠. 쓸게요. 이건 결과였어요. 같이 쓴 건 결과가 없는데 결과만 해석이 좀 다르거든요. 결과는 뭐뭐 해버렸다요. 그럼 해석 똑바로 하면 I have forgotten his phone number. 해석하면 그 전화번호를 잊어버렸다. 다음 he has lost his laptop computer. 그는 그 노트북을 잃어버렸다라는 결과를 나타내는 것이 정답은 5번이에요. 같이 쓰는 게 없어서 사실 시험이 잘 안 나오는데 어쨌든 그렇다고. 다음 12번에 뭐가 보이니까? 아니 보기부터 봐야 되지 않을까? 보기랑 같은 걸 찾아야 되니까 보기부터 파악을 해야지. 보기에 뭐가 보이니까? Just가 보이죠. 그럼 just랑 짝지는 그쵸? Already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일단 답은 5번인데 나머지도 분석 좀 해주세요. 1번의 힌트 단어. Before이 있으니까 뭘까?
계속.
경험입니다. 서커스를 계속 보면 이상하잖아. 이전에 본 적 있다고. 경험. 그 다음에 2번에는 never이고요. 이건 뭘까? 트럭을 운전해 본 적이 없는, 트럭을 운전해 본 적이 없으니까 경험이고요. 그 다음에 for이랑 썼으니까 3번에는 계속이고요. 그 다음에 4번은 뭘까? 같이 쓴 게 없으면 결과고요. 뜻이 뭐뭐 해버렸다니까 나는 내 마을을, 나의 고향을 떠나버렸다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오면 <laughs> 지환이도 빼줄게요. 지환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3번에 옳은 거 보게 돼요. 어머, 이런 거 다 고쳐야 되는데. 아? 3이 맞대요. 이게 2번이 어디가 이상하냐면, 자, I have known him이죠. 나는 그를 알았단 말이야. 계속 알았어. Since 5 years, 5년 이후로잖아. 아니야. 그래서 since 대신에 for이라 바꿔주세요. For는 뒤에 숫자랑 어울리거든요. For, since는 이후로고요. for는 동안이에요. 그럼 5년 동안 그를 알아왔다고는, 그러니까 우리가 안지 5년 됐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지환 씨 1번 고쳐주세요. Now가 보이니까 무슨 진행으로 고칠까? 현재 진행으로 고치면 is going죠. Is jogging 하고 있는 중이고 4번은요. 어? 좋아하다는 진행으로 원래 못 써. 아까 have랑 마찬가지인데 그럼 어떻게 고칠까? Like 그냥 좋아하다. Likes 잘했죠? 자, Kate likes pop music 이고요. 그 다음에 Jane is wearing blue jeans then. Then은 그때잖아. 그래서 was라고 할게. 제인은 그때 당시에는 청바지를 입고 있었다라고 고치라고. 고쳤니? 풀 때부터 고쳤으면 더 좋긴 한데.
답을 알라고 온 게 아니라 공부를 하러 온 거거든. 14번에
1번.
1번이 맞는 거죠. 오케이. 그쵸? 그 다음 기차는 5시 반에 도착한다는데, 어? 그럼 생각을 해봐. 5시 반 기차면 지금 5시 반보다는 전인 것 같거든요. 그쵸? 근데 미래 안 쓰고 왜 현재 썼게? 응, 가까운 미래는 현재 써도 돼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다음, 특히 오고 가다 이럴 때는 좀 많이 현재로 쓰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 고쳐주세요.
Knows.
그쵸? Knows. Know는 원래 진행으로 못 쓰거든요. 그래서 know 뒤에 s 붙여서 잘 고쳐주세요. 그녀를 그는 잘 안다. Know 뒤에 s로 고치고. 그 다음에
Was.
was 아니야. Tomorrow잖아. 미래잖아. 미래. 그러면 I will do라고 해야겠죠.
Will.
아니면 tomorrow 지워도 돼요. 나는 내일 숙제를 해야지. 될 거고. 그 다음에 4번은 단어 한 개만 지워봐. 아니면 하나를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얘들아, 이거 어떻게 두 개로 고칠 수 있게? 4번에 일단 단어 하나만 지워보세요. 뭘 지우면 답이 되게요? 쉽게 하는 방법 뭘 지우면 되게요? Yesterday를 지우면 돼요. 그리고 얘가 원했던 건 yesterday를 살린다고 치면요. have를 did로 바꾸면 돼요. 그러면 너 어제 책 읽었니? 가 되거든, 사실. 그래서 did you read the book yesterday? 뭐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다음 5번에는요. Since가 보이니까 어제니까 have 아니야, see도 seen이니까 have seen이죠.
Have.
너네 3단 변화 시험 안 쳐서 그런 거야. 자, I have seen them since yesterday로 가야 돼. Have seen이에요. 다음 15번은 since가 보이니까
Have been.
have been이고요. 잘했는데 얘들아, for이랑 since랑 좀 헷갈리죠? Since 뒤에 문장이랑 한번 적을래요? Since 뒤에는 문장이 와도 되고요. For 뒤엔 그 문장이 올 수 있게 없게? 응, 없어. 문장이면 그냥 무조건 since 고르세요. for랑 since 헷갈리면. 그리고 단어가 있어요. 뭐 since yesterday 뭐 이렇게 단어가 오면 주로 since고요. 숫자가 오면 a나 뭐 2, 3, 4 이런 게 있으면 for이 더 많이 오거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계속적 용법이에요. 어릴 때부터 그 계속해서 친구였다는 뜻인 것 같고 16번에
Was.
is brushing이야. 어떻게 is brushing이냐고? Now가 있으니까. 그럼 mr is 더하기 ing일 것 같고요. 17번에
Met.
met, met죠. 왜 met이 돼야 되지?
Yesterday.
Yesterday는 과거니까 잘했고요. 넘겨서 한 명만 섭섭하게 못할 상황이 발생할 것 같은데 일단 지훈이는 아닌가 봐요. 뒤에 있는 내가 못 넘겨볼까요? 18번부터 해주세요. My computer가 부서졌고 지금도 안 되면 완료로 바꾸란 소리 같거든요. My computer <laughs> 어, 말 좀 해라. 그러니까 목이 잠기지. My computer have is broken. 난리 났네. 아, 이거 좀 어렵다. 너는 뭐라고 썼니? 태연이 뭐라고 썼어요? Has 그 다음에 has broken. 너는?
저 18번이랑 19번 어려워서 못 풀었는데.
못 풀면 하지 말까?
진짜 물어보냈어요.
뭐라도 적어야지. 뭐라도 적어야지.
Have broken이라 적었어요.
예은이는요? Is broken. 어, 그렇구나. 지환이는요?
Is
<laughs> 다 다르네. 근데 여기 봐봐봐. 컴퓨터가 부서졌다고 돼 있잖아. 봐봐. 컴퓨터는 부서졌다잖아. 이걸 수동태로 바꿀 수 있을까? 없어. 그냥 그대로 쓰면 돼. 근데 아, 이 문제를 좀 잘못했어요. 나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러게 쓸 거면 이걸 완료로 쓰고 싶잖아. 그러면 has been broken으로 쓸게. 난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 문제 내면 안 되는데. 이게 너네가 아직 모르잖아. 아니, 현재 완료도 모르는 애한테 현재 완료 수동태 섞어내면 어떡하냐. 이게 수동태 유닛이 7인가 그랬잖아요. Unit number 기억 안 나는데 지금 이건 유닛이 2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니네가 이 책 기준으로 하면 뭘 안 배운 상태예요. 수동태를 안 배웠잖아. 그래서 수동태가 안 나올 거야, 어지간하면. 어지간하면 문제. 그래서 그냥 have, has 뒤에다 pp만 붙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얘가 좋아하는 답으로 갈게요. 그냥 일단. 그냥 애초에 뭐로 안 썼으니까, 수동태를 안 썼으니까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부서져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부서진 상태이긴 한데 뭐 썩 좋은 문제 같진 않습니다. 19번에 팀이 5년 전에 여기서 일하기 시작했었거든. 그리고 지금도 일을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팀 has work는 또 뭐야? <laughs> Worked. Worked에 worked. Team has worked인데요. 혹시 여기 start 쓴 친구 있으면 절대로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이거 뜻이 뭐냐면 일하기 시작했다라는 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포인트는 여기 있는 거예요. 스타트에 포인트가 있는 게 아니에요. has started 하면 뜻이 뭘까 되게? 시작되고 있는 게 계속해서 시작되고 있다는 거, 아니 그게 아니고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포인트라서 start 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has worked here for 5 years고요. For 뒤에 숫자라고 한번 더 적을게요. For 뒤엔 숫자예요. 그래서 for 5 years가 되는 거예요. 그다음 20번에 응?
Drink.
왜? 왜 현재 써야 돼요? 응? Every morning이니까 어, 맞아요. 잠깐만요. 그래서 맞아 맞아. I drink. 그 다음 21번에 Was he talking to you? No, he was talking on the phone. 맞아요. 아니면 was도 괜찮을 것 같은데. Was talking on the phone. 과거로 물었으니까 과거로 대답해서 똑같이 대답하는 거야. 아니, 걔 전화하고 있었던 거야. 라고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할 사람은 C로 가면 될 것 같아요.
He fixed the machine last month.
잘했죠? last니까 시제 뭐랑 써야 돼요?
과거형.
랑만 써야 될 것 같고요. 23번에 she.
She is going to be 16 years old.
잘했죠? Is going to를 한 단어로 바꾸면?
Is going to 한다고 will.
그쵸? 그래서 will be 16 years old 해도 될 것 같아요. 24번에 틀린 부분은?
Has always가 always has가 안 되네.
음? Have랑 pp 사이를 가를 수 있는 건 요런 애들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상한 거 없는데.
25번 할게요.
아니, 이걸 안 하고 넘어가면 어떡해. 틀린 건 틀린 거고. 자, was를 is로 고치는 이유는?
미래형이랑 과거형이랑 섞여 있어요.
응?
미래형과
미래인 next month잖아요. 그쵸? 다음 달에 뭐 할 거예요? 다음 달에 뭐 할 거냐고요.
영화 클럽을 만들 거예요.
영화 클럽 동아리를 만들 거란 말이에요. 과거인데 이게 섞일 수가 없죠. 그래서 was가 아니라 is going to야 will이랑 바꿀 수 있잖아. 그래서 she will make a school movie club이니까 그렇게 고치는 거고 25번에
Invites가 invited가 되고
왜요?
뒤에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ago가 붙어져 있으니까 그쵸? 과거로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그리고 I was talking, I am writing이네요. I was writing, I am writing.
아니요. like는 진행으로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liked예요. 탐이 왜냐면 전반적으로 시제 봐봐봐. 전반적으로 시제는 한 개라야 돼. 탐이 우리 집에 초대한 것도 며칠이게요. 며칠 전이고요. 그리고 그날이잖아. 며칠 전에 he prepared 맛있는 피자를 준비해 주었으니까 내가 그게 좋았었으면 계속해서 과거 맞춰서 liked거든요. 시제는 원래 한 개예요. 그래서 개수 잠깐만 좀 세볼래요? 응? 잘했는데. 88이면 B뿔 적을게요. 그 다음에 아니야.
아홉 아홉 개.
순서대로 하자. 태연이는요? 4, 46. 그래도 B뿔이네요. 어, 맞나? 잠깐만. 아니요, B예요. 그 다음에
아홉 개.
4, 9, 36, 74. C. 그 다음에 예은이는요?
다섯,
4, 5, 20, B. 그 다음에 지환이는요?
여섯.
6개, 4, 6, 24, 76. C뿔이라 적을게요. 별 뜻 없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책을 잠깐만 덮고 본책에, 아니요, 안 펴도 돼요. 우리 본책에 writing 다 했어요. 한 바닥만 했나 혹시? 맞아요. 그러면 오른쪽 바닥 남은 거 하면 되고요.
오, 안 되네. 맨날 보는데 외국인들 그래도 좋네. 그리고 숙제는 뒤에 33문제 풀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문항수가 뭐 바뀌지 않았다면. 아, 오늘 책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안 온 애들도 많고 그래서 잘 됐네, 그럼 차라리. 혹시 28, 29 안 돼 있어요? 아, 28에 A만 한 것 같기도 하고 너네는.
A 4번까지 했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밑에 것 좀 할게요, 오늘은. 숙제는 28, 29랑 상관없어요. 숙제는 여기에요. 30, 31, 32, 33 여기 문제 네 바닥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도 슬슬 교과서 봐야 되는데. 근데 안 온 사람이 있어가지고. 내일은 교과서 볼게요, 그냥. 어저간 결석하지 마세요, 이제. 어, A고요. 다시 5번부터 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는 그의 방에서 머리를 말리는 중이다니까 진행으로 쓰란 소리인 것 같고요. 나뭇잎들은 가을에 빨갛고 노랗게 변한다니까 아마 현재로 쓰란 말인 것 같고요. 나는 2년 전이니까 과거로 쓰란 말인 것 같아요. 쓰세요. 이거 예은아, 이거 다시 쳐야 될 것 같다. 그냥 내일 다시 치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제 시험은 없고요. 쓸 사람은 있어요. 나중에 한 방에 줄게요. B까지 끝낼까요, 그러면? B까지 끝낸 사람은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받으면서 그거 뭐지? 단어장 가져가는 걸로 할게요. 그럼 될 것 같아요.